어, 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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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<laughs> 에, 지나가요.
가세요, 가던 길 가세요. 가던 길 가주세요. 안녕히 가세요.
<laughs> 네, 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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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뭐야 뭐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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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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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에필로사.
이거 솔로예요?
누구 있으신가요? 뭐지? 안녕, 안녕하세요.
아, 놀래키는 거 마려운데?
아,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그러지 마세요.
<laughs>
아, 이거 동물인가? 모르, 모르겠음. 아, 그러지 마세요. 야, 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투투님이시군요. 여기 아마 그 실프님이랑 또띠님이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어가지고 그 일단은 선총 후대답이긴 해요.
<laughs> 아, 아, 밑에 두 분 계신데. 어어어, 혹시 몸으로 대화하나요?
내려오세요. 우리 대화 좀 해요.
아, 오지마. <laughs> 오지 말아봐요. 어? 어?
멈추세요! 멈, 멈추면 안 쏘.
아, 어, stop, stop, stop.
아! 아, 나 머리 맞았어! 이 사람 죽여!
몸으로 대화할 수밖에 없어. 한 발 더 오면.
이 사람이 먼저 쐈어!
자, 진정하세요. 진정해. 진정해.
이 사람이 먼저 쐈다! 이 사람이 먼저 쐈어!
진정하세요. 진정하세요. 진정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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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다 살 수 있어. 다 살 수 있어. 진정해.
아, 기절!
우리 다 살 수 있다니까. 진정해. 진정해. 우리 피 안 흘려도 돼요. <laughs> 피 안 흘려도 돼. 우리 협상합시다. 각자 갈 길이야.
선생님.
각자 갈 길.
선생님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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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그만, 그만, 그만.
아, 다 기절.
그만 와, 그만 와.
스크랩 백 개만 주시면은 집에 가게 해드릴게요.
다섯 명이요?
어? 이거 잠깐만.
어, 나야.
어?
활 그러면 버려봐요.
활 버리면 죽이실 거잖아요.
활 버리면 진짜 안, 안 죽일게요. 우리 한번 신뢰를 쌓아봐요. 진짜로, 진짜로.
그러면 저 밑으로 활 버릴게요.
에, 저, 저 맨손이에요.
아!
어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!
<laughs> 아!
그러니까, 예.
오 대 일이야.
가진 것 좀 일단 풀어주시면 생각을 해볼게요.
아니, 저 진짜 가진 게 저 등짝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활밖에 없어요.
좀 탐나는데 신기해.
저 양아치들 아니야? 아, 이 깡패 새끼들. <laughs> 너희가 이럴 줄
선생님.
네네.
몰랐어.
아, 외곽 파밍 하는데 누가?
아, 투투님, 아, 죄송, 죄송. 아, 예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
아이.
아니, 몸으로 대화하신다는 분이 <laughs> 아, 여기 계셨구나.
아, 저희가 듀오팀이라 그 방금 맞고 왔거든요. 그 카드키 세 개 다 잃어버려 가지고 저희 좀 날이 서 있어요.
아, 아,
<laughs>
죄송합니다.
아, 나 괜찮아.
아, 죄송합니다.
마, 아, 살려주셔서 고마워요.
<laughs> 네. 조심히 가세요.
뭐야, 아무도 없어. 아, 또 엠파.
저기요. 저 하나만 주세요. 저기 남는, 남는 거 하나만 주세요.
남는 거요?
어? 투투님이다. 네.
개인기 하나. 어때요?
<laughs> 부끄러워요. 저 엉덩이로 이름 쓰기 할게요.
<laughs>
<laughs> 제 빵댕이 보셨잖아요. 선생님, 아, 선생님. 아, 감사합니다.
이거 레코신의 집인가? <laughs> 와, 야무지네. 총알 조금만 가져가야겠다. 다녀왔습니다.
야, 이제 남의 비밀번호 해킹하시고, 네, 좋습니다.
<laughs> 다녀왔습니다.
콘주 뚜뚜도 서버에 들어와 있어?
음, 나 하고 있어.
응, 같이 다녀, 나랑.
그럼 나 좀 도와줘.
아니, 그 와서 같이 모이려고 와서 디젤 얻어서 채굴기 돌리면 돼, 그냥.
누나 밥 먹어야 돼. 누나 이거 지젤 좀 갖다 줘.
그래? 오케이, 오케이.
사리야, 어떤 인생을 살아온 거야?
어?
<laughs> 왜
<laughs> 사리야,
아니, 누나, 누나가, 그래,
그래? 사리처럼 착한 사람도 없는데.
정신 차려, 사리야.
누나가 해달래잖아.
너 이거 지금 세뇌당한 거야, 이 정도면은.
해줘야지, 그럼. 아니, 누나 해달래잖아.
세네까진 아니, 세네까진
어쩌겠어.
이거 강스라이팅이야.
아니지.
잘 생각해봐, 너.
와, 강스라이팅이요.
자기 전에 잘, 잘 생각해봐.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누나, 나 도비였어?
아무것도 안 한 게 문제지.
사리가, 사리가 착한 거지.
다 했...
나 도비였어?
어?
<laughs>
네가 내 인생을 돌이켜봤니? 네가 내 러스트 인생을 돌이켜봤어? 그 걸음 좀 맞춰 걷지?
다리가 좀 길어가지고 보폭이 좀 다르네.
너 키 몇인데? 투투 키 몇이야?
나 육십팔.
귀엽네.
몇인데?
백칠십삼.
<laughs> 뭐 먹고 갔어?
나 어렸을 때 존나 뚱뚱했어. 근데 이거 다 키로 온 거임.
아, 힐 신으면 거의 태권브이인데 그냥?
힐 안 신어. 힐 신으면 남자 못 만난다. <laughs> 아, 씨발 고정키 존나 뜨네.
어, 아, 깜짝이야.
죽이러 가자고. 근데 나 무섭다고.
어, 아, 아, 깜짝이야.
아아아 야야야야야 바늘.
아!
부셔야 돼.
자, 간다이!
오케이, 오케이.
그거 나 모르겠다 씨발.
빠꾸 빠꾸 없다, 빠꾸 없다.
아, 너, 오케이.
내려, 내려, 내려!
야, 나 엔피씨한테 죽는다!
됐어, 됐어. 누워, 안 누웠지?
야, 내려와서 보트 뺏어가는 거.
나 죽었어! <laughs> 나 갔어.
아, 나, 나, 나도 갔는데?
자,
브라토님이랑 같이 온 것 같은데?
해볼만하다며!
good try였다.
댕인아, 우리 탱크 잡으러 갈래?
탱, 탱크?
응. 이거 어떻게 붙여?
그 스팟이 있어.
그 옆, 옆에 딱 그 서각 거기 있어.
그래?
국룰 자리 있음.
뿡이님 고수시네.
아, 잘 배웠죠 스님한테.
잘하시네. <laughs> 저한테요?
응.
그럼요.
<laughs> 일로 들어와 들어와.
어디서, 어, 어디서 붙여?
여기서 이제 창문으로 보다가 뿡이님이 설명해주세요.
여, 여기 숨어 있다가 여기 있다가 탱크가 딱 오잖아?
어.
총알 빠지고 다다다다다 삐! 빠! 쭈! 빠! 오케이?
어?
이제 온다. 아!
어, 어, 어.
야, 어떡해?
<laughs>
바다에 붙었어?
어떡해. 내가 그래서 뭐 해달라고 했잖아!
이제
간다!
아니 아니 아니. <laughs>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 안 죽은 게 신기하네.
아니.
와, 이걸 <laughs> 어떻게 안 죽었지?
와.
괜찮아.
아! 씨발!
들어와 들어와.
아!
어휴.
오케이, 라스트 뿡이님이.
<laughs>
오케이.
괜찮아.
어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오늘 재밌네. 아, 이 보여주시죠.
Nice.
아, 나이스.
이거디
Nice nice.
누나, 내가,
이거디
나이스.
내 스킨 들고 나갈게.
이거디 이거디.
어. 어. 게이드. 돌멩이 한 박스.